자, 현재 고이 수학일입니다. 로그 함수 해보겠습니다. 로그 함수. 먼저 로그 함수와 지수함수의 관계 이렇게 나와 있죠. 로그 함수와 지수함수의 관계는 자, 역함수 관계입니다. y는 a의 x승을 지수 방식으로 바꿔봐. 이걸 얘를 로그로 바꿔봐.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라 그랬지. 밑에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돌아가서 얘가 되는 거니까 x는 로그 a의 y가 된다. 요 x는 로그 a의 y 이렇게 바꾼 것을 다시 x와 y를 그대로 바꾸면 y는 로그 a의 x꼴이 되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y는 a의 x와 y는 로그 a의 x는 역함수 관계이다. Y는 로그 a의 x는 지수함수 y는 ax의 역함수이다. 역함수이니까 y는 x의 대칭이 되겠지. 역함수는 y는 x의 대칭이 된다. 오케이. 음흠. 자, 문제를 간단히 풀어서 머릿속에 좀 넣자 이런 말이야. 공식으로 외우는 것보다 문제를 풀어서 그 공식이 그냥 저절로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게 좋아. 어, 이런 문제는 어떻게 볼까요? 일 번 어떻게 볼까? 그렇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풀면 돼. 자, 엑스 마이너스 일. 그치? 이의 y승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잖아. 얘가 이의 y승이 되잖아. 이의 이거 승이 요거 엑스 마이너스 됐죠? 그럼 x는 이의 y승 플러스 일이 되네. 여기서 x, y를 그냥 바꾸면 역함수가 돼. y는 이의 x 플러스 일. 역함수를 구한 거야. 로그함수를 역함수로 하면 지수함수가 된다. 그걸 확인한 거야. 그다음 얘는 삼의 x승은 y 플러스 일이 되겠지. 일이 넘어오면. 그치? 얘를 또 로그로 바꿔봐 이번에는. 자, x는 로그 밑이 삼이잖아. 삼에 y 플러스 일 이렇게 되네. 그렇지. 여기서 이제 x, y를 바꿔. 그럼 y는 로그 삼에 x 플러스 일. 그렇죠. 이렇게 됐어. 얘가 역함수야. 역함수 구한. 이해됐죠? 오케이. 이 번 로그 함수 y는 두 번째 거요. 로그 a의 x. 이것의 성질에 대한 거야. A의 범위가, a가 아주 중요해요. 이게 밑이죠. 밑은 영보다 크고 일은 안 돼. 정의역은, 이런 로그 함수의 정의역은 양의 실수 전체야. 정의역은 x값의 범위를 말하는 거야. x값의 범위는 양의 실수 전체. 오케이. 실수 전체다. 다 플러스해야 된다. 치역, y값의 범위는 실수 전체다. 실수 전체. 이렇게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아직 또 좀 이따가 나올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가 중요하지.
밑이 일보다 큰 실수일 때는 증가함수다. 증가함수라는 말은 x값이 증가할 때 y도 증가한다. 이런 말. 그 다음 밑이 영과 일 사이, 뭐 대표적으로 이분의 일, 뭐 삼분의 일 이런 것들일 때는 감소함수가 된다. 뭐는 밑에, 밑에 범위가 아주 중요하지. 감소함수는 뭐야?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 오케이. 그리고 반드시 두 점 일, 영을 지난다. 이런 것도 외우지 않아도 할 수 있어. x가 일이 되면 진수가 일이면 y값은 항상 영이 되니까. 그 다음에 a, 일을 지난다. 이런 것도 외우지 않아도 알 수 있어. 왜냐하면 x가 a가 돼봐. 로그 a의 a니까 y값이 일이 되지. 그치? 문제를 한번 풀면서 또 이해를 해봅시다. Y는 로그 이엑스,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이다. 이때 도수 에이비의 곱 에이비 값을 구하라 그랬네. 음. 그럼 얘는 어떻게 풀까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냥 집어넣으면 돼. 로그 이에 x에다가 a를 집어넣어라 이런 말이야. a. 그럴 때 y가 일 나온다는 말이잖아. 또 b도 집어넣어. 로그 이에 x에다가 b를 집어넣어. b. 그러면 또 y값 이가 나온다는 소리잖아. 그치? 그럼 두 개를 곱하라, 두, 두 개를 곱한 값을 구하라 그랬잖아. 그럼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면 되겠네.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이의 b를 해봐. 그럼 일 더하기 이가 되니까 얘가 삼이 돼야 되잖아. 그치? 그럼 얘는 로그 이의 응. 밑이 똑같고 덧셈일 때, 그럴 땐 진수끼리 곱한다 그랬잖아. 에이비가 되지. 근데 삼이 돼, 얘가 삼이 돼야 돼. 답을 여기다 쓸게. 에이비는 이의 세제곱이 돼야 되니까 팔. 얘가 답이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잠깐만. 이번에는 세 번째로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한 로그의 대소관계. 크고 작은 거. 자, 얘를 이용하면 돼. A가 일보다 클 때는 진수가 크면 로그도 큰 거다 이런 말이야. 그치? 미, 밑이 중요하지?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요 순서대로 정해진다. 진수의 크기 순서대로. 근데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감소함수라고 아까 내가 강하게 얘기했었잖아. 그러니까 m과 n의 부등호의 방향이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 이런 말이야. 오케이. 진수가 작은 쪽이 더 커진다 이런 말이야. 자, 문제 삼 번 풀어봅시다. 세수 에이비씨가 다음과 같을 때 이들 세수의 대소를 비교해라 그랬어. A는 얘를 다 로그로 바꿔버려. 그러면 편하지. A를 로그로 바꿔. 하얀색으로 할게요.
그러면 얘는 로그 이, 이의 팔 이렇게 바꿀 수 있어. 밑이 이 로그로 바꿔야지 얘네들을 비교할 수 있어. B는 로그 이의, 자, C는 어떻게 고칠 수 있어? 로그 이의 제곱, 밑이 이로 바꿔야 되니까 삼십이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여기 일이 있는 거로 생각하고 이분의 일이 앞으로 나오는 거 알지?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삼십이 이렇게 될 수 있어. 이렇게 바꾼 이분의 일을 다시 위로 올려버려. 그러면 얘가 로그 이의 삼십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 돼. 됐죠? 그럼 얘는 로그 이의 삼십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 뭐야? 루트 삼십이라고 지수에서 배웠어. 지수에서. 오케이. 그래서 팔하고 육하고 진수끼리 비교하면 된다. 이런 말. 오케이. 얘는 루트 하나 집어넣어서 비교해. 팔, 팔이 육십사, 육육이 삼십육. 차근차근 이렇게. 제일 큰 놈 일 등이 누구? 얘가 일 등이 제일 크고 이 등, 삼 등 순서대로 A가 일 등, B가 이 등, C가 삼 등. 그러니까 답을 쓰면 어떻게 써야 돼? 그렇지. 이렇게 쓰면 답이야. 대소를 비교한 거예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보면 밑이 이니까 요거를 먼저 보고 진수가 큰 쪽이 크다 이런 말이에요. 자, 올려보고. 두 번째 연습 문제. 두 번째 연습 문제는 뭐냐? A는 일하고 B하고 로그, B는 로그 삼분의 일에 이분의 일이고 C는 로그 구분의 일에 이. 이럴 때 또 대소관계를 비교하래. 그럼 밑을 또 똑같이 만들어 볼까? 삼분의 일로? 그래. 그러자. 얘를 또 고쳐보지 뭐. 로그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 이렇게 하잖아. 그치? 얘는 그냥 써놓으면 되고 B는 그대로 로그 삼분의 일에 이분의 일, 로그 삼분의 일에 이분의 일. 얘도 또 아까처럼 고쳐봐. C도 로그 삼분의 일의 제곱이잖아. 얘가 구분의 일이. 그지? 이 이렇게 됐지. 그럼 얘는 로그 삼분의 일에 이분의 일 앞으로 나왔다가 또 올라가니까 이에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알겠지? 이분의, 이분의 일이었는데 여기 앞으로 나갔다가 다시 아까 위에 거 앞에서 했잖아. 얘는 로그 삼분의 일에 루트 이가 됐어. 그치? 그러면 삼분의 일은 루트 구분의 일이고 루트 사분의 일이고 루트 이가 됐고, 우선 숫자의 크기를 번호를 매겨볼게. 제일 큰 게 얘가 일 등, 그 다음 얘가 이 등, 얘가 삼 등. 숫자의 크기가 이렇게 되지. 근데 답은 반대가 돼야 된다 이런 말이야. 얘가 일 등 제일 크고 얘가 이 등, 얘가 삼 등이 돼야 된다. 이거 실수하면 안 돼. 왜? 여기에 밑을 보라 이런 말이야. 밑이. 밑이 삼분의 일일 때는 감소하기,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 그러면 답을 뭐라고 써야 될까? 제일 작은 놈이 C야. 그치? 제일 작은 놈이 C.
그 다음 중간에가 B, 제일 큰 놈이 A. 이렇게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진수의 크기가 작은 쪽이 크다. 이거를 기억하라 이런 말이에요. 아주 쉽죠. 자, 이제 네 번째 로그 함수의 그래프의 이동에 대해서 알아보자. 똑같아. 함수 이동은. 로그 함수 y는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하라 그러면 어, 그 축에서 이동하는 만큼 빼면 돼. y축, y에서 y, q 빼고 x에서 x 빼는데 꼭 가로축 빼는 거 잊지, 잊지 마. 이동하는 것만큼 그 축에서 빼준다. 그리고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라 그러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는 거야. 어, 마이너스 y는 로그 a의 x, 그것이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이렇게 된 거니까 전체에 마이너스가 붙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그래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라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만 들어가면 돼. 이렇게. 어, 원래 y는 로그 이엑스 여기서지 여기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으면 된다 이런 말이야. 근데 이럴 때 이렇게 질문하는 애들이 있어. 어, 선생님, 진수가 마이너스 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문자일 때는 마이너스 붙었다고 음수라는 소리가 아니지. x가 마이너스 삼이면 마이너스 x는 플러스 삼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정의역이 음수라는 것도 알 수 있어. 그렇죠? x 자체는 음수가 되면 마이너스 x는 다 플러스가 돼. 요거만 기억을 잘 하세요. 또 문제를 풀어봅시다. 필요한 문제를 풀어봅시다. 다음 함수의 그래프 중 함수 y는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 이동하여 어, 겹치게 할 수 없는 것은 그랬어. 오케이. 그럼 한번 우리 이렇게 해봐. 하얀색으로. 음. 얘는 어떻게 고쳐? 로그 밑이 이분의 일을 마이너스 일 승으로 생각해. 이렇게. 오케이? 음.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을 일분의 일 해가지고 앞으로 나오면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가 된다. 이런 말이야. 오케이? 얘는 전체 마이너스가 붙었네. 대칭 이동한 거지. 대칭 이동. 무슨 축에 대해서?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그치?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데칼코마니 한 거다. 이런 말이야. 얘를 고쳐볼까? 얘는 로그 얘도 똑같아. 재밌지? x의 마이너스 일 승이야. 얘도 똑같이 여기 일분의 마이너스 일에서 나오면 위에 거하고 똑같이 되네요. 그래, 이것도 위에 거하고 똑같이 돼. 오케이. 그래서 얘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똑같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삼 번. 얘를 고쳐볼까? 삼 번. 음. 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거 자리가 바뀌어 있다고 현혹되면 안 돼. 로그 이엑스 플러스 일이야. 그러니까 위에 있는 요거, 요거, 요거. 위에 요거하고 똑같지? 요거를 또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그지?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그러니까 평행, 평행, 대칭 이동한 다음에 평행, 평행 이동하니까 겹칠 수가 있다. 이런 말, 겹칠 수 있다. 없는 거 고르는 거야, 지금. 얘도 대칭 이동을 해서 겹칠 수 있다. 다음 사 번. 얘는 이렇게 고쳐봐. 로그 이에 이분의 일을 이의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x 이렇게 해봐. 그럼 얘는 로그 이의 x 더하기 로그 이의 이의 마이너스 일, 진수끼리 곱해져 있는 거를 따로따로 더하면 된다 이런 말이야. 그럼 얘가 뭐예요? 로그 이의 x하고 요 부분, 요 부분, 뒷부분 요게 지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얘가 앞으로 나오면 마이너스 일에 로그 이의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돼. 이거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y축으로, 이거는 안 쓸게, 쓸 자리가 없어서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그러니까 얘도 돼. 그럼 답은 오 번이네. 그지? 음, 얘는 사실 얘부터 풀었으면 금방 나와. 얘를 앞으로 돌려봐. 이 로그 이의 x로 바꿀 수 있어. 이가, 이가 앞으로 나오니까. 그럼 봐봐. 로그 이의 x에다 두 배 한 거잖아. 그러면 이거는 전혀 평행이동이 아니고 어떤 함수 자체를 두 배를 해버린 거야. 됐죠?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 또 있나? 자, 이번엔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뭐야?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이거는 어렵잖아. 별로 어렵잖아. 아니, 어려운 문제도 나오긴 하지. 최대 최소 첫 번째야. 로그 함수 y는 로그 a의 fx, 여기가 이제 x에 대한 함수가 들어가 있잖아. 이거의 최대 최소는, 자, 이게 증가함수일 때, 그치? 증가함수일 때는 에프엑스가 가장 클 때 y도 최대가 되고, 에프엑스가 가장 작을 때 y도 최소가 되고, 다음 감소함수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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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밑이 영과 일 사이면 에프엑스가 최대일 때 y는 최소가 되고, 에프엑스가 최소일 때 y는 최대가 된다. 이거만 알면 풀어. 그러니까 얘는 뭐 좀 별로 어렵지 않은데 나중에 이제 치환하는 문제가 나올 때 걱정이지. 자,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자. 다음. 자, 이제 문제를 가지고 어, 내용을 다져봅시다. 문제 오 번이에요. 다음 함수는 다음 함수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지. 근데 절대값이 딱 있어. 그치? 그러면 얘는 먼저 최대값은 없다는 걸 금방 파악해야 돼. 최대값이 없다. 최대값 구할 수 없다. 왜? x가 한없이 커지면 한없이 커지는데 최대값이 있겠어? 그냥 최소값만 구하면 된다 이런 말이야. 그치? 최소값만 구하자. 얘는 밑을 먼저 확인하니까 구잖아. 그러니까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얘가 최소여야 돼. 그럴 때 로그도 최소가 되는 거야. 최소값을 구하려면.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야? 얘가 절대값이니까 가장 작을 때가 영이지. 그러니까 얘의 최소값은 삼이야. 우리가 구하는 로그의 최소값은 로그 구의 삼이 되겠네 뭐. 그지? 최소값이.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는지 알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구는 삼의 제곱 삼. 그래서 요거 이분의 일이 앞으로 나와. 이분의 일 로그 삼의 삼. 그래서 얘는 일이 되는 거야. 로그 삼의 삼은 그래서 이분의 일. 뭐 답, 이게 답이야.
자, 두 번째 문제예요. 두 번째 문제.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요거의 최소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네. 요거 좀 신경 쓸 게 많아. 왜냐하면 먼저 밑을 확인해. 그쵸? 진수가 최소, 최소일 때 로그는 최대가 돼. 로그, 즉 y값이, y값이 최대가 돼. 거꾸로 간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 진수가 최소일 때 y값은 최대가 된다. 오케이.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십오. 응. 예, 이십오. 얘를 고쳐봐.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서 이차함수니까 이차함수 지엑스라고 놓고 풀어도 되고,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거 고칠 줄 알지? 플러스 십육. 어? 모른다고? 알았어. 그러면 내가 설명해 줄게. 아, 정말. 절반의 제곱을 더해줘. 그리고 도로 빼주는 거 알지? 그리고 원래 이십오는 있던 거고. 이렇게 푸는 거 기억났지, 이제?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얘 계산하면 플러스 십육이 되는 거야. 얘가 뭐가 돼? x가 삼일 때, 이제 이 학년은 차근차근 설명해줘. 삼일 때 최소값, 진수의 최소값이 얼마 나와? 십육이 나오잖아. 삼 십육이니까 꼭지점이 최소값 십육. x가 삼일 때 최소값 여기 오, 십육. 오케이, 최소값 십육이 나와. 그러면 이제 y의 최대값이 나와야 되는 거야. 십육을 대입해봐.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x에다가 어 이게 이거 이거 구한 게 x가 삼일 때 십육이라는 소리야. 이게 x가 삼일 때 y가 십육이야. 이거 y가 십육이라는 소리거든. 그냥 그냥 시스템 십육 넣으면 돼. 알겠어요? 십육을 그러니까 요거 십육, 요거 y가 아니고 어, g 지삼 지엑스로 놨을 때 얘가 십육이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로그 이분의 일에 십육을 풀면 돼. 얘는 얼마야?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푸는 게 좋아요. 이의 네 제곱. 뭐 이거 분의 이거 해가지고 앞으로 나오면 마이너스 사. 답이야. 오케이. 그래서 최대값, 얘가 최대값이 되는 거야. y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사다. 이런 얘기. 왜 최대값이 돼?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진수가 최소일 때, 진수가 최소일 때 이 함수 자체, 로그 함수는 최대값을 가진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얘가 최대값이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진수가 최소가 될 때 함수의 y값은 치역은 최대가 된다.